이천십육 연예계 최고의 히트 상품, 대한민국을 홀린 열한 명의 소녀들. 공식 해체를 앞둔 걸그룹 아이오아이, 그녀들의 짧지만 강렬했던 지난 십 개월간의 활약을 되짚어봅니다. 지난해 사월 한 방송, 방송사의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탄생된 그룹 아이오아이.
음. 음.
남다른 시작 때문이었을까요? 그녀들은 발매하는 음반마다 흥행 대박을 이뤄냈는데요. 드림걸스를 시작으로 What a Man, 너무너무너무를 통해 음악방송 일 위는 물론 이천십육 년 걸그룹 전체 음반 판매 순위 이 위를 기록했고요. 최근 발표한 마지막 싱글 소나기 역시 음원 차트 일 위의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아이오아이의 인기는 음원뿐만 아니라 각종 예능과 광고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방송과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며 그야말로 이천십육 년을 아이오아이의 해로 만들었죠. 또 연말 시상식에서는 신인상을 싹쓸이하며 반박불가 최고 대세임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음.
아이오아이는 지난 이십이일 단독 콘서트를 끝으로 공식 활동을 모두 마무리했는데요. 만 삼천여 명의 팬들과 함께했던 현장에서 멤버들은 아쉬움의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아이오아이 해체 후 멤버들의 행보겠죠. 이미 데뷔한 김세정, 강민아는 걸그룹 구구단으로, 유연정은 열세 번째 멤버로 합류했던 우주소녀로, 정채연은 그룹 다이아로 돌아가고요.
음.
주결경, 임나영은 신인 걸그룹 프리스틴으로 데뷔를 준비 중에 있고, 다른 멤버들 또한 각자의 소속사로 돌아가 새로운 활동을 준비하게 됩니다. 십 개월간의 짧은 기간 동안 역대급 임팩트를 남긴 그룹, 비록 아이오아이는 사라지지만 그녀들의 꽃길은 앞으로도 계속되길 응원합니다.